안녕하세요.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를 쓴 이지은 전도사입니다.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 구약편과 신약편 모두를 하나님의 은혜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나도 성경을 마음에 새길 수 있다 구약 창세기부터 가르칠 것입니다. 본 교재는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 학생용 교재로 가정이나 교회에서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로 가르치는 학부모 또는 사역자들이 주일학교 공과로, 큐티책으로, 소그룹 성경 공부용으로 자녀나 학생들과 함께 공부할 때 활용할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. 나도 성경을 마음에 새길 수 있다 학생용 교재는 성경의 역사적 사건을 예화나 도덕적 교훈, 적용 중심이 아니라 그 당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 간에 일어났던 객관적인 사실만으로 서술하여 1차적으로는 당시 사건을 알고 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나아가 자연스럽게 신구약의 역사와 오늘날 나와의 연관성을 알게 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존재인지 스스로 깨닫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본 교재는 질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는 학생들이 나도 성경을 가르칠 수 있다 강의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강의를 통해 들었던 신구약의 말씀과 내용을 각자 다시 생각해보고 자기의 느낌이나 생각으로 답하기보다는 성경 말씀 속에서 답을 찾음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고 스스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특히 각 질문의 내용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 앞의 질문과 다음 질문에 유기적으로 살피면서 질문에 답하다 보면 구약과 신약의 윤곽과 의미가 하나의 그림으로 그려지게 될 것이며 작은 말씀의 씨가 마음에 심겨져 결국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